잠잠해져서 거의 잊혀지나 했던 코로나19가 최근 홍콩과 중국 등 아시아 일부 지역에서 재확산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걱정할 정도는 아니라지만 이미 수년 전 경험을 해봤듯이 미리 대비를 해야 나중에 더 큰 곤욕을 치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시 꺼내들어야 할 코로나19 예방접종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용석 기자입니다.
네, 광주시보건소 권근혜 감염병 대응팀장에게 이 코로나19 재확산 조짐과 예방접종 관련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아시아 일부 국가에서 현재 코로나19 재확산 우려가 나온다, 이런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요. 현재 우리나라 상황은 좀 어때요?
네, 최근 중국이나 태국, 홍콩 등 인근 국가를 중심으로 코로나19가 다시 확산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우리나라는 아직 코로나19 상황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지만 올 여름철 재유행 가능성이 있어 일상에서의 호흡기 감염병 예방수칙 준수 및 고위험군에 대해서는 예방접종을 권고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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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인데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새롭게 등장한 이 코로나19 하위 변이 전파력이 상당히 높다고 알려져 있는데 어떻습니까?
최근 홍콩 등 일부 국가에서 유행하는 코로나19는 오미크론 계열의 하위 변이이며 새로운 변이는 아닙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최근 언론 보도에서 전파력이 7배 정도 높다라고 지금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네. 네네.
최근 질병관리청 보도자료에 의하면 전파력 및 중증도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하게 보고된 것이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네.
따라서 호흡기 감염병 예방접종 준수 및 고위험군에 대한 예방접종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혹시나 모를 이 재유행에 대비해서 예방접종도 시작이 됐습니다. 각 보건소에서는 진행이 되고 있는데 대상자는 어떻게 돼요?
광주시는 65세 이상 고령자 및 면역저하자, 감염 취약시설 입원 입소자 등을 대상으로 코로나19 무료 예방접종을 다음 달 30일까지 연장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접종 대상자분들께서는 본인들이 다니시는 관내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접종을 받으실 수 있고요.
네. 네.
백신 접종 전에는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열이 나거나 컨디션이 안 좋은 경우 접종을 좀 미뤄두시는 게 좋고 접종 당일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셔야 합니다.
네.
백신 접종 후 면역이 충분히 형성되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접종하시는 것을 당부드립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코로나19 재확산을 막기 위해서 다시 시작되고 있는 예방접종 관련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